오, 너무 잘하셨어요. 천천히 일어나셔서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내가 발가락을 이렇게 내려놓고도 진행을 해줄 수 있으면 좋은데 발가락을 내려놓으면 생각보다 안 밟힐 거예요. 그래서 조금 내가 워터백 무게를 적응할 동안은 발가락을 이렇게 다 들고 진행을 해주시고, 그리고 내가 내려갈 때까지 깊게 완전히 max로 <laughs> 이게 아니라 내가 워터백을 컨트롤할 수 있는 높이까지만 내려가 주시는 거예요. 저는 더 내려갈 수 있어도 운동을 조금 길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덜 내려간 상태에서 조금 더 오래 한번 해볼 거예요.
엉덩이 뒤로 쭉
자, 그거 가시면서 다시 발바닥 밟아서 위로 올라오시고, 어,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 다시 여섯. 하, 자기 몸에 집중해 주시고요. 엄청 늘어나요. 뒤쪽 부분. 다시 그대로 위로 up. 이때 무릎이 앞뒤로 왔다 갔다 거리면 엉덩이 쪽 힘 잘 안 들어가세요. 일곱. 힘들다고 이렇게 했다가 올라오지 않아요. 절대. 계속 진행할게요. 여덟. 네, 천천히 발 눌러서. 아홉. 다시 왼발바닥 눌러서 위로 쭉 올라오세요. 하나만 더 갈게요. 하나 내려가서 자, 여기서 유지. 자, 왼발바닥 꾹 눌러주시고, 자, 왼쪽부터 팔 흔들어 볼게요. 시작.
지금
후, 워터백 잡고 있는 것만 해도 우리 팔뚝 뒤 그리고 등 뒤쪽 겨드랑이 가까운 쪽에 엄청 많이 힘 들어갈 거예요. 두 개만 더 갈게요. 둘. 마지막 하나만 더 가서 유지. 자, 여기서 한 번 더 가슴 한번 열어주고 여기서 유지. 자, 그 상태 눈 감고 워터백 한번 꽉 조아봐요. 십, 구, 저는 팔뚝이 너무 터질 것 같아요. 칠, 육, 오,